안녕하세요, 서준입니다. 오늘은 이 게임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스네이크 치면은 나오는 뱀! 뱀 게임입니다. 제가 이거 몇 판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 자, 간단하게 한번 스킬 안 쓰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핸드폰 화면을 조절하면서 이게 약간 지렁이 게임이랑 비슷해. 오. 우선 고스트 쓰죠. 고스트는 이게 안 죽더라고요. 통과가 돼요. 오, 큰일 날 뻔했네. 자, 저거 또 먹죠. 스킬 있는 거라는 건 지렁이 게임이랑 좀 틀리죠? 어? 저기 죽어? 더블 킬. 좋았어. 아까 전에 걔 어디 갔어? 아, 필살기볼 제가 먹었어. 오케이. 아, 스킬볼. 오, 고스트? 고스트 쓰고 이렇게 가면은 어쩔 건데? 어, 그렇게 가네? 미안하다. 음. 또 스킬볼 없나? 우선 이럴 때는 이렇게. 망했다. 너 fireball이니? 아니야, 다시 못 먹어. 오, 쟤 막 쏘네. 우와! 어, 어, 축구공. 저것도 누구 죽은 다음에 작은 애들끼리 죽은 것 같네요. 호잇! 자, 그리고 오늘은 저희 유찬이 형이 오는 날입니다. 저건 내가 먹을 건데? 아싸! <gasps> 아, 쟤 진짜 뭐야? 일로 와. 아, 내 거 스틸했어, 제가. 아, 아까워. 여기 있다. 스킬볼. 볼. 음.
오. 뭐지? 왜 제가 유튜브 찍을 때만 잘하는 것 같죠, 더? 음. 알 깨어나기 전에 그 또아리 틀어가지고 죽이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짜증날 것 같은데? 오, 저 사람 노려봐야지, 이 사람. 먼저 이거. 음, 아, 못 먹어. 못 먹어요. 바로 죽어? 어, 아니지? 어이, 제발, 먹자. 짠! 그리고 이런 선인장이 다도 죽더라고요. 이렇게. 어, 작아서 공격하기도 힘드네. 어! 어? 응? 아, 정말. 아! 너무해. 자, 그러면은 배틀로얄 한번 해봅시다. 우선 이거 먼저 받고, 어, 상자를 까보죠. 오케이, 코인. 보석 두 개. 오. 나이스. 오! Fireball. 자석. 그러면은, 이거 깝시다. 코인 열 개. 오케이. 보석 세 개. 오케이. 오! 이모티콘. 유령. 자석파. 오케이. 나이스입니다. 사망 효과는 이걸로. 이모티콘? 이거. 아, 메롱하고 싶다, 이거. 자, 배틀로얄.
자, 스킬은 자석파. 자석파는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쓸어모으는. 여기는 배그 세상이에요. 총 없는 배그 세상. 자기장까지 있고요. 빨간색 보이죠? 저거 자기장이에요. 오, 쟤 뭐야? 오. 나도 스킬을 먹고 싶다. 어, 안 죽네. 저거 어떻게 간? 어휴. 오, 먹었다. 오. 어, 저 초록색 타면 안 돼. 저게 자기장이라서. 와. 어, 저 블록 뭐야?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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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블록, 블록, 블록! 어, 죽였다. 어, 어떻게 죽였지? 안 돼, 빨리 가! 야! 종료. 와우. 이거 한 번 더 열자. <laughs> 오케이. <gasps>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야, 어디니? 우와, 멋지다.
판다. 오케이. 너는 아 너는 안 돼. 커스텀은 못하겠네. 판다. 선체. 오케이. 배틀로얄 다시 한번. Fireball. 란 올랄랄라. 몇 분 했죠, 제가? 벌써 십 분? 오, 저 녀석 프랑켄슈타인? 맞나? 아니네? 뭐야? 알만 왜 끔찍하게 생긴 거지? 오, 애벌레도 있네요. 으아! 다시, 다시 합니다. 근데 기다리는데 또 오래 걸려. 자석파. 오, 바로바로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많은 데에서 자석파를 써야 돼요. 이런 데에서. 제 프랑켄슈타인인가? 그러네. 일본, 음, 중국은, 아, 코로나 많은 데는 공격을 안 해야 돼요. 아, 우리나라도 많지. 아. 근데 중국, 중국을 하면은 코로나에 걸린다고요. <laughs> 중국은 안 하는 게 나아요. 어. 하, 하, 내가 왜.
브론즈 두 시간. 음. 다 같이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바이.